펜션 사업을 꿈꾸다가 건물은 완공도 못하고 이렇게 폭삭 망했습니다. 바다는 건물 뒤쪽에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바다도 보이지 않습니다. 은행에서 빚내는 것도 능력입니다. 이 작은 건물 두 개 동 짓는데 무려 빚을 십오억이나 냈답니다. 요즘 지방에는 되는 사업이 없습니다. 개업도 못해보고 폐건물 신세로 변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올빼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아주 가까운 마실을 좀 나와봤습니다. 옛날부터 도로 지나다니다가 저 건물을 봤는데 아마 모텔을 짓는 모양이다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알아보니까 모텔은 아닙니다. 땅이 길쭉해서 그렇지 무려 부지 면적만 해도 천육백 평이나 됩니다. 공사는 벌써 몇 년 전에 중단이 됐고 건물은 아직 준공 승인도 못 받았습니다. 저기 보이는 알브이 승용차가 있는데 여기에 유치권 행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요 앞쪽에 기와집에 사는 어르신이 세워둔 차입니다. 일 층에는 주차장이 있고 이 층을 보면은 여기에는 숙박시설이 있는데 언뜻 보기에는 모텔같이 보이지만은 모텔은 아니고 바로 옆에는 또 조그만한 상가 이 층짜리 건물도 지어놨습니다. 여기에 도무지 뭘 지으려고 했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여기 마당에 농사를 짓고 있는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르신 설명으로는 여기 건물주가 관광농원을 지으려고 이렇게 건물을 올렸답니다. 그런데 요새 관광농원이 인기가 있습니까? 제 생각에는 펜션을 지어서 운영을 하려고 했는데 공사는 중단이 됐고 지금은 폐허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건물을 다 지어놓고 개업도 못하고 바로 폐건물이 된 거죠. 저기 어르신이 지금 포크레인을 운전해 가지고 김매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세가 칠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시던데 여름에 일하기가 힘드니까 저렇게 포크레인으로 풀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상가로 지어 놓은 건물은 아무것도 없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누가 또 돌멩이를 던져 가지고 여기에 있는 현관 유리문을 다 박살을 내놨습니다. 공사비를 못 받거나 돈을 못 받은 사람이 아마 열받아서 저런 짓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입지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바다는 가까이 있지만은 바다도 보이지 않고 왜 이런 데다가 펜션을 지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넝쿨이 건물을 타고 이제 올라갑니다.
경매로 나왔을 때 감정평가액이 이십억 정도 됩니다. 계속 유찰을 몇 번이나 하다가 팔억까지 떨어졌는데도 결국에 낙찰은 안 되었습니다. 저 어르신 미니 포크레인 운전을 아주 잘하십니다. 이 포크레인 가지고 골 사이에 있는 잡초들을 다 긁어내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말씀하시기를 여기 건물주는 빚을 엄청나게 냈답니다. 무려 십오억, 육억 정도 되는 돈을 금융권에서 빌렸는데 결국에는 감당을 못해가지고 경매로 넘어갔답니다. 통영 축협에서 빚을 낸 것만 해도 십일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다른 몇 억도 어디서 빌린 모양입니다. 펜션 사업 해보려고 풀 대출을 내고 있는 돈 없는 돈 빚을 다 냈는데 이렇게 개업도 하기 전에 망했습니다. 이십억짜리 물건이 빚이 십오억이면은 자기 돈은 몇 억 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이 건물 주차장은 요 앞에 사시는 어르신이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창고처럼 비료 같은 것도 여기에 보관하고 차도 그늘에 딱 대어두니까 얼마나 주차해두기 좋은 곳입니까? 그늘이 져가지고 시원한 게 강아지 집으로 쓰기도 좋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짖지도 않고 아주 성격이 온순합니다. 아까 포크레인 운전하시는 그 어르신, 시골 사람들은 빈 땅만 보면은 가만히 못 있습니다. 무슨 농사라도 지어야 되죠. 뭐 이 건물 언제 경매로 팔릴지도 모르고 땅은 놀고 있으니까 들깨하고 고구마 온갖 작물을 다 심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형 자체가 바다를 완전히 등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일에 펜션을 지어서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도 올 손님들은 별로 없을 정도로 아주 전망이 꽝입니다. 앞에서 보면은 그냥 저 산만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저 건물도 지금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앞집, 뒷집 전부 다 경매로 나오고 지방은 몰락을 하고 있습니다. 벚꽃 피는 순서대로 지방이 소멸된다고 합니다. 남부지방 여기서 시작해서 지금 쭉 올라가서 서울까지 가려면은 시간이 한참 걸리겠지만은 서울도 앞으로 장담을 못합니다. 지방에 있는 자영업은 되는 게 없습니다. 식당도 안 되고 펜션도 안 되고 젊은 사람들은 전부 서울, 경기도로 올라가 버리고 지방에는 노인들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소비 자체가 줄어가지고 경기가 완전히 몰락을 했습니다.
이 주인은 건물주가 되는 게 꿈이었는가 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 상가는 한때는 임대 계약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건물은 완공도 못하고 건물 짓는다고 빚만 잔뜩 껴안고 이렇게 폭삭 망했습니다. 이 숙박동은 건물은 다 지은 것 같은데 안에 내부 공사는 하나도 안 돼 있다고 합니다. 이거 낙찰 받아가지고 내부 공사 다 마무리 지으려면은 엄청나게 또 돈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드론이 옥상까지 올라가도 바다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화면이 좀 울렁거리는데 바닷가라서 바람이 엄청 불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돈을 빌려준 축협도 피해가 엄청납니다. 이 건물이 경매에서 팔려야 자기들이 대출해 준 돈을 다 회수할 수 있을 건데 경매는 계속 낙찰이 돼가지고 결국에 최저 낙찰가는 팔억까지 떨어졌습니다. 빌려준 돈이 십일억이 넘는데 팔억까지 떨어졌으니까 경매에서 팔린다 하더라도 이제 그 축협의 손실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도 포크레인으로 농사 짓는 어르신의 기와집은 바다 전망이 아주 확 트여 보이는 좋은 자리입니다. 펜션에서 창문을 열어보면은 바다 뷰는커녕 이 기와집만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캠핑장도 비싸서 젊은 사람들이 안 간답니다. 좀 괜찮은 캠핑장은 하루 자는데 팔만 원, 십만 원 이렇게 한답니다. 캠핑장도 이제 사양산업이 됐습니다. 괜히 캠핑장 오픈해서 한번 자영업 해보시려는 분들 빨리 꿈 접으시기 바랍니다. 펜션 열어가지고 사장님 소리 듣고 싶었는데 사장님은 그냥 완전히 알거지가 됐습니다. 바다 전망이라도 보이면은 경매에서 팔릴 건데 바다는 아예 보이지 않는 이런 외진 곳에 있는 펜션을 누가 낙찰을 받겠습니까? 저 멀리 거제도하고 고성이 보입니다. 다도해 남해 바다는 아주 멋진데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쇠락을 했습니다. 요즘 저녁이 되면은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올빼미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